안녕하세요. TV주치 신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미정입니다.
네, 이 비만이 안 좋다는 거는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 살을 빼는 게 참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어렵죠, 어렵죠. 정말 살을 빼는 방법은 수십만 가지가 있지만, 그럼요.
수십만 가지요?
웬갓 다이어트 방법들이 있죠.
너무 과장이 심한 거 아닌가요?
<laughs> 네, 그런가요?
<laughs>
하지만 잘못된 방법으로 살을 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비만에 대한 모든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대한비만체형학회 명예회장 장두열 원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실 비만이라는 게 원장님, 체지방량이 좀 많은 거 아니겠습니까?
네.
체지방이 어느 정도로 많아야 우리가 비만이라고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비만의 이제 측정 기준은 가장 쉬운 걸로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체질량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체질량
체질량 지수.
예, 예.
지수, 예.
네.
그래서 이제 몸에 그 자기 체중이 있으면 그 자기 키의 제곱으로 이걸 나눈 게 되는데요. 되게 힘듭니다, 사실은.
네.
네.
계산기 없이는 사용을 할 수가 없.
네.
계산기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려울 것
예, 그런
네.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공식으로 해서 나온 값이 23인 경우에 정상이라고 하고 있고요. 23에서 25까지는 과체중, 그리고 25 이상일 때 비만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제 30 이상인 경우에는 고도 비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사실 비만이 여러 가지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거는 시청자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좀 안 좋은지 좀 말씀을 해주시죠.
네.
예, 비만인 경우에는 그 여러 가지 합병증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우리 몸에서 그 피가 이제 많이 필요로 하게 됩니다. 몸이 이제 늘어나게 되니까. 몸에서 피를 많이 짜주게 되면은 결국은 그 심장이 일을 많이 하게 돼서 심근 비대가 생긴다든지 아니면 말초혈관이 증가돼서 고혈압이 생성될 수가 있고요.
네.
또 지방세포에서 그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고 인슐린 분비 자체가 되더라도 이제 잘 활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당뇨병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그 이외에도 지방세포에서 나오는 그 지질이 워낙 많기 때문에 또 고지혈증 같이 그런 증상이 생길 수가 있고요.
네.
그 이외에도 퇴행성 관절염이나 여러 가지 코르티솔에 인한 월경, 생리불순 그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고 심지어는 암까지도 생긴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오.
네, 그렇군요. 그 뭐 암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대장암이나 유방암 같은 게 이 비만과 관련 있는 대표적인 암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근데 나는 물만 먹어도 살이 쪄 이러신 분들 있거든요.
네, 그런 분 있어요.
네. 이 살이 찌는 이유, 비만이 되는 이유는 뭘까요?
그 물만 먹어도 살찐다는 게 정말인가요? 그게?
네.
예, 실제적으로 물만 먹어도 이제 살이 찌진 않죠. 물 같은 경우에 이제 칼로리가 없는 음식이기 때문에 절대로 물만 먹어서는 되지 않고, 대표적인 비만의 원인으로 요즘에 많이 대두되고 있는 거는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
아, 스트레스요.
그래서 요즘에 현대인들 스트레스에 많이 노출돼 있잖아요. 그래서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특히나 이제 몸에서 코르티졸 분비를 증가시키게 되고, 그 코르티졸 분비 때문에 특히 남자분이나 여자분들 같은 복부 비만이 형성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폭식, 그런 먹는 습관이나 먹는 음식 같은 것들이 원인이 될 수가 있겠는데, 그런 습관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먹는 것 자체, 어떤 걸 먹느냐도 되게 중요합니다.
음. 오, 네.
그래서 단 것이 많은, 당질이 많은 음식들, 그런 것들이 이제 비만에 많이 원인이 된다고 하고 있고, 손쉽게 예를 들면 무가당 주스 있잖아요.
네.
네.
무가당 오렌지 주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그 무가당 오렌지 주스에 설탕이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어,
단맛을 내는 다른 여러 것들이 들어가 있게 되는데요. 실제로 무가당 주스의 그런 당질 지수를 보면은 가당 주스랑 이제 거의 비슷한 정도가 되고요.
아,
음.
심지어는 칼로리를 보면 콜라 한 잔과 거의 비슷합니다.
어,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잘못된 상식으로 인해서 뭘 먹냐도 이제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제 밤에 회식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 회식을 했을 때 먹는 이제 술 같은 경우에는 알코올이 소주 한 잔에도 100칼로리, 맥주 한 잔에도 100칼로리 그 정도로 이제 그 알코올 자체가 고칼로리 음식인 게 이제 또 문제가 되고요. 그래서 한번 이제 저희가 회식을 하면 거의 10,000칼로리까지도 먹는다고 그러잖아요.
음.
게다가 잘 아시겠지만 요즘에 자동차를 많이 선호를 한다든지 아니면 엘리베이터 같은 것들을 사용을 해서 운동 부족이 있는 것도 어느 정도 원인이 된다고 할 수가 있겠죠.
살찌는 이유도 참 가지가지고 많네요.
네.
근데 그런 만큼 또 다이어트 방법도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 중에서는 오히려 잘못하면 해가 되는 것들도 있다면서요?
예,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 분들은 되게 다이어트를 하면은 성격이 급하셔가지고 빨리빨리 이제 살을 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렇죠.
특히나 이제 다이어트 방법은 말씀하신 대로 상당히 많은데요.
네.
이렇게 방법이 있는데도 다른 방법이 나오고 나오고 그런다는 거는 여태까지 있는 방법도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러네요.
예.
뭐 제대로 된 게 있으면 뭐 그것만 하겠죠,
예,
그렇죠.
사람들이.
<laughs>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가 문제가 되는데, 그래서 급하게 살을 빼고 또 급하게 살을 뺄 때는 자기 몸에서 몸의 구성 성분이 이제 수분, 근육, 또 지방, 뼈, 그런 걸로 이제 나눠보면은 그 순서가 있습니다.
네.
맨 처음에 이제 수분이 먼저 빠지고, 그 다음에 근육이 빠지고, 그 다음에 이제 지방이 빠지게 되는데, 맨 처음에 자기가 너무 빨리 체중을 감소시키다 보면은 수분이 빠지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자기가 이제 살이 빠졌다고 생각하는 것도 문제고, 그렇게 살이 쉽게 빠지게 노력하는 것도 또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대로 아까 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는 거는 일시적으로 빠졌던 수분량이 물만 먹었을 때 확 또 늘어나거든요.
네.
일부 맞는 말이네요,
예, 그런 것도
그러네요.
그러니까.
<laughs> 그런 것도 어느 정도 연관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원장님이 생각하시기에 한 달에 10kg 제가 봤을 때 이것도 좀 말이 안 되거든요, 이런 거는.
네.
네.
예.
그러면 한 달에 예를 들어서 좀 비만이 어느 정도 있는 분이 한 달에 몇 킬로그램 정도를 목표로 빼면 좋을까요?
저희가 이제 병원에서 말씀을 드릴 때는 한 일주일에 0.5kg 감량 하시는 걸 권장을 해드립니다.
그럼 한 달에 한 2kg 정도가 되겠네요?
그렇죠. 네. 체중이 그러면 어느 정도 체질량 지수가 약간 비만인 상태이신 경우에는 그 정도까지가 이제 적당하게 되겠고, 과도한 고도 비만인 경우에는 그거보다 더 많이 빼셔도 사실 문제는 없다고 볼 수 있겠죠.
네, 물론 이제 체중이 얼마냐에 따라서 되겠지만
네. 그렇죠.
네.
일반적인 경우라면 한 달에 한 2kg
음.
예.
정도 빼는 게 적당하다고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근데 이 다이어트 방법 중에 사실 굉장히 좀 안 좋은 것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굶는 거, 무작정 굶는 거,
아,
네.
아니면은 원푸드 다이어트.
네.
그렇죠.
이런 것들은 사실 몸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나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는 게 이제 무조건적으로 굶는다는 게 초저열량 다이어트.
네.
그래가지고 이제 하루에 자기가 먹는 칼로리 양이 800칼로리 이하인 경우, 그런 경우가 이제 해당이 되고요.
음.
one food 다이어트는 이제 한 가지 음식만 먹게 되는 거죠.
네.
과일이나 채소 그런 거만 먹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되게 저희가 몇 가지 안 좋은 점이 있습니다. 이런 초열량, one food 다이어트의 경우에는 첫 번째로 자기 몸속에서 빠지는 구성 성분이 수분이 빠지고 근육이 빠지고 그 다음에 지방이 빠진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근데 저희는 이제 지방을 빼야 되는데 중간에 이제 근육이라는 게 먼저 빠지게 됩니다.
네.
네.
그러면은 근육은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냐면 에너지를 최대한으로 자기가 소모하는 그런 장기가 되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살을 빼면은 쉽게 자동차의 비유를 들면 8기통짜리 자동차가 갑자기 4기통짜리 자동차가 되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열량 소모가 잘 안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근데 4기통짜리 자동차로 보면은 이건 연비도 적어지고 좋아지는 건데, 이제 다이어트로 가게 되면은 이게 그 나머지 에너지들이 모두 자기 몸에 쌓이게 되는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점점 더 요요가 생기기 쉬운 환경이 되고, 살을 급격하게 뺐더라도 그 다음에 다시 확 쪄버리는 그런 나쁜 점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런 초저열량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은 뇌에서는 아, 이 몸이 아주 이제 큰일 나겠구나. 예, 그런 응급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이제 겨울잠을 자는 동물들 같은 경우에는 겨울잠을 자기 위해서 자기 먹는 음식들을 전부 다 이제 피하 지방으로 저장을 하게 되거든요.
네.
지방으로 저장을 하게 되는데, 그런 것처럼 우리가 앞으로 닥쳐올 그런 응급 상황에 대해서 대비하기 위해서 몸에서는 그 에너지를 다 지방으로 저장하려는 성질이 생기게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어이구.
예.
그 생존 본능이죠, 일종의.
그렇죠.
네.
예.
예, 예. 그렇게 돼서 이게 인슐린 분비가 촉진되고, 그래서 더 지방으로 그 에너지를 쌓아버리려고 하기 때문에 또 더 쉽게 살이 찌게 됩니다.
네.
예, 쉽게 빠지지도 않고요.
오히려 살이 찌는 환경이
예.
살찌는 체질.
만들어지는
살찌는
네, 네, 네.
거군요.
체질을 만드는 거죠.
그렇죠.
네.
예.
사실은 근데 이렇게 노력을 좀 해도 잘 안 빠지시는 분들, 특히 이제 좀 고도비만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자기가 노력하는 것보다는 좀 병원 치료가 좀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이제 고도 비만이라고 하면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체질량 지수가 한 30 이상인 경우가 되어 있는데요.
네.
그런 경우에 특히나 이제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있는 지방들이 거의 복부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복부에 있는 지방 때문에 또 당뇨병이나 뭐 심혈관 질환이나 뭐 그런 것들이 생길 가능성이 훨씬 더 많아서 특히나 남성분들은 조심을 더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분들은, 고도비만인 분들은 대부분의 경우에 자기 식습관 자체가 완전히 망가져 계세요.
네.
예, 그래서 우리가 다이어트나 운동을 해서 뭐 살을 뺀다고 하면 그 계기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살을 빼야겠다, 의지, 오늘부터 시작, 뭐 그런 게 중요하게 되는데, 그런 분들은 그런 걸 갖다 잘 하지 못하고 상당히 이제 자포자기하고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네.
이제 그런 경우에 병원에서 오셔서 치료를 하면 훨씬 더 계획적이고 또 과학적으로 이제 치료를 할 수가 있고, 그런 분들한테 본인한테 다이어트를 맡기는 것보다는 병원에서 다이어트를 주관해서 해드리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 치료를 할 수 있다, 그런 연구 결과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네. 사실 뭐 비만의 원인이 이렇게 뭐 기름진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탄수화물, 당이 이게 또 비만의 원인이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 탄수화물 섭취를 이렇게 줄이는 게 아마 방법이 되지 않을까 뭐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장두열 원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날 인류를 가장 위협하는 전염병은 바로 비만이라고 합니다. 더 늦기 전에 내 건강을 위해서라도 또 아름다움을 위해서라도 비만 꼭 치료하시기 바랍니다.
네, 생활의 활력.
건강으로 찾으세요.